얘들아 안녕, 보로형이다. 오늘 신규 요원 비토 써볼 건데 마샬만 한번 써가지고 두드려 패볼게. 과연 비토는 마샬만 쓰는 요원에 적당한가? 근데 시작 전에 신규 모드가 나와가지고 오,
스킬 못 써요.
아, 안 해봤는데 뭐 맞아 이거?
이거 그냥 스킬 없는 데스매치예요.
뭐야, 원래 데스매치에 스킬 없지 않아?
그런 걸 이제 얘기하면 내가 <laughs>
<laughs>
와우
오이.
와우.
80, 80.
아으, 아까워라. 손풀기 좋네.
아, 살려줘.
에라이 이거
오이.
오이.
나이스.
아, F구나.
말, 말.
B let's go, B let's go. 호호. 엥? 나 마샬인데?
어, 헤븐에도 있네.
야, 소보로 지긴다.
그럼 나오면 큰일 납니다. Nice.
먹었다, 안 먹었다.
Heaven 나왔다.
120.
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 처치 완료. 와, 소보로 미쳤.
101 101. Nice.
공포 먹고.
오, 보여주나? 오이! 유령기네.
어, 소리.
으, 아까워라.
아, 버틸라 했는데.
오이.
꿀당이야.
아, 이거 안 통하는구나.
아, 안 걸리는구나. 오, 우와. 아, 야, 잠깐. 이것도 안 닿을 거 아니야.
그 생각을 못했네.
땅이 참 되겠다.
제트한데? 아니, 이거 적응이 안 되네.
힐. 나이스.
요!
80. 아, 깜빡, 깜빡 컷. 어.
그래서 나이스.
쪼티 품어, 쪼티 품어.
보여줄 됐다. 120 Z.
아스트라 40. 나도 아스트라.
아.
미드 왜 이래 이제.
비토 공격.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아, 예상했는데.
아,
아.
나이스. 아니야, 피토 빼고.
사이퍼 트랩 사운드. 사이퍼 어디에요 여기?
나이스, 나이스.
아, 소리.
뭐다 이러면?
인사이퍼?
아, 존나 따끔해요. 아이고.
아,
What?
안 보였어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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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이렇게 조심.
오, 오른쪽 조심.
저 heaven 갑니다.
네.
Nice!
아이, nice.
나이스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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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나이스.
계단, 계단, 계단.
레인 레인.
아우.
파이팅해.
아우.
어, 예.
레인.
메인.
오?
나이스.
비토씨 보여주세요.
막아. 야!
나이스!
아.
예하하하하.
좋은데.
뭔데?
이거,
그냥
설정.
요로, 요로.
Nice.
이거 사이즈 하나 조심.
요로.
바뀐 거?
뭐야?
메인들.
우리 공복 뭐 천천히 하는 거 아니었어?
Nice.
어? 이거? 남 하나?
아, 저
하물.
heaven heaven last heaven.
라스트 헤븐.
라스트 헤븐.
저 개피. 나이스!
아, 너무 잘했다.
좋은데?
나이스. 남으면?
깜짝이야.
나이스.
라스트 번호.
Nice.
오, 나이스.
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어? A인가?
도망칠 곳은 없다.
잡았어.
A다 A다 A다. 오! 오이!
잘
소바
아니,
가시고.
저격했습니다.
비메인 하나.
비밀.
나이스.
나머지 둘은 안 들어왔어. 수랑 같이 보자.
나이스.
에이 요루.
오, A다.
이거 비토 혼자 B. 둘 더. 사이트.
아.
스타 페이즈.
뭐야, 랩?
오.
어, 쇼 점프. 누구냐? 와, 나이스!
오이. 우와, 우와, 우와. 스카이 개가 없어져.
아, 사이트 피망 할게. 사이트 피망. 내가 봐줄게, 봐줄게, 일단. 둘, 둘, 둘.
아.
<laughs> 히람 좋다. 나이스.
아.
어, 나이스. 사이트 피망. 이거 깨놓을게. 나이스.
52.
나이스. 피망이야? 피망 맞아. 나이스.
하나 더.
네, 삽했는데? 어디 보여? 나이스. 마노!
나이스.
스모크 하나 더 간다. 나이스.
와, 나이스. <laughs> 어.
나이스.
보로씨 너무 잘해서 너무 역겨워요.
그게 무슨 소리죠? 칭찬인가요? 욕인가요?
아, 예, 칭찬이죠. 너무, 너무 잘해서 역겨워 죽겠어요, 진짜.
아.